오늘의 리뷰는 혼의 판정판 로봇혼 사이코 도가. 사이코 기라도가로도 알려져 있는 그런 메카입니다. 일단은 박스 바로 열어서 보면서 이야기하죠. 짜란! 사이코도가 역스베샤의 소설판이죠. 벨토치카 칠드런에 등장하는 모빌 슈트입니다. 특징이라면은 애니메이션엔 안 나온다는 거죠. 애니메이션에 안 나오고 이 친구가 애니메이션의 야크트도가 포지션을 차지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의 판정판으로 처음으로 정식 입체화라고 해야 되나 이걸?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2020년 9월 달에 발송이 됐고요. 금액은 9,000엔으로 국내 정가가 10만 8,000원이었습니다. 바로 열어보도록 하죠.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파일럿이 균에이 거스가 아니라 이제 글러브 거스라는 캐릭터입니다. 생김새는 균에이랑 똑같이 생겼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뒤에는 판넬 이펙트. 먼저 소체 쭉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판넬 이펙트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죠. 매뉴얼도 같이 들어있고요. 좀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이코도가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판넬 쭉 보도록 할게요. 판넬도 뭐가 많다 보니까 쭉 먼저 사이코도가부터 보도록 합시다. 구성이 꽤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뒤쪽에 들어가는 부스터에다가 판넬도 전개된 게 있고 어깨에는 수납된 게 있고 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나 들어있어요. 거기다가 쉴드, 거대한 쉴드 들어가고 assault rifle, beam assault rifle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beam sword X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매뉴얼에 보니까 얘 빔 사벨이라고 써있네요. 왜지? 뭐 아무튼 이것도 전개 수납 두 종류가 들어가고 먼저 부스터부터 달고 보도록 합시다. 자, 등 쪽에 먼저 부스터 유닛 달아주고 되게 빡빡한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달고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짜란! 사이코 도가 완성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이코 기라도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코 도가라는 메카가 있다 보니까 그거랑 구분짓기 위해서 이름을 사이코 기라도가로 했었는데 상품 자체는 사이코 도가로 나왔어요. 전반적으로 기라도가의 형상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어깨의 볼륨감부터 흉부의 디자인이라든가 특히나 골반 부분은 그냥 기라도가를 빼다 박은 느낌이기도 하고 하체는 뭐 그냥 얘는 그냥 기라도가네요. 그냥 완전히. 특히나 뒷모습이 인상적인데 거대한 부스터가 무려 3개나 달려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죠.
이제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저는 머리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일단 머리 디자인이 마치 무슨 모자를 쓴 것 같은 디자인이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되게 특징이 있다, 독특하다라는 느낌도 있었고, 이렇게 목 카라 부분에 뭐 계급장까지 달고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형태입니다. 거기다가 머리 뒤쪽으로 굉장히 투구가 긴 걸 확인할 수 있죠. 상당히 길게 뻗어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더더욱 좀 유니크하다라는 느낌도 들어요. 모노아이도 제대로 채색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눈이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머리에서의 매력이라면은 머리를 이렇게 뒤에서 들었을 때 버니어가 채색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도색이 꽤나 잘 되어 있어서 진짜 안 보이는 부분인데 이게 다 도색이 되어 있더라고요. 심지어 이걸 머리를 빼보면 안쪽에 디테일까지 다 넣어놨어요. 진짜 안 보이는 부분인데 이런 것까지 신경 쓸 줄이야. 당연히 목 내부에도 이렇게 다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투구를 벗기면 모노아이도 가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부분이어가지고 좀 빡센 느낌이 좀 있긴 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노아이 가동이 됩니다. 옆을 보고 있는 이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몸통 디자인이 진짜 기라도가 빼다 박은 느낌이기는 한데 조금 더 디테일들이 더 들어가 있는 느낌을 볼 수 있죠. 어깨 위쪽이라든가 볼륨감도 조금 달라 보여요. 그나저나 색상이 초록색이 아니라 흰색 베이스다 보니까 굉장히 좀 깨끗하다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laughs> 그리고 어깨 부분 거대한 버니어가 앞뒤 옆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깨 위쪽으로 판넬입니다. 이거는 다 판넬이고 이거는 수납용이기 때문에 그냥 딱 이렇게 조인트만 달려있는 형태예요. 나머지 팔 디자인 자체는 진짜 기라도가 빼다 박았어요. 완전히. 이 어깨 뒤쪽이라든가 특히나 이 독특한 곡선? 이 부분이 그냥 기라도가더라고요. 그리고 골반은 아예 대놓고 그냥 기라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애초에 이름 자체가 사이코 도가잖아요. 예, 그 시리즈기도 하고 도색되어 있는 포인트들도 있고요. 동력선 뒤쪽으로 쭉 이어져 있는 느낌부터 해서 이 허리 쪽에 빔 소드 X 이렇게 수납하는 것까지, 아, 매뉴얼에 빔 사벨이라고 돼 있었지. 네, 암튼 수납하는 것까지 기라도가랑 동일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다리는 그냥 기라도가죠. 아예 허벅지에 들어가 있는 디테일부터 해서 정강이 부분 디자인까지 전부 다 기라도가 그대로 디자인이 채용됐습니다. 그래도 노란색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이 도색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백팩의 부스터들 굉장히 멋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약간씩의 가동이 있습니다. 아래쪽은 위아래로 전부 다 가동을 하고요. 그리고 위쪽은 볼관절이어서 꽤나 자유롭게 이렇게 크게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디자인 자체가 좀 심플해요. 등 쪽에 그냥 센서 부분에 도색 들어간 거라든가 여기에 보이면, 그리고 뒤쪽 thruster 끝부분에 뭐 검은 색깔이 또 다르다든가, 그리고 애초에 데칼도 거의 없어요. 바깥쪽에 하나 있어요. 네오지온.
이 사이코도가의 형식 번호 들어가 있는 게 전부고요. 이 형식 번호는 지금 사이코도가랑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레이트 지옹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걔랑 형식 번호가 중복될 거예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들으니까 참 황당한 애기는 하죠. 이름은 또 중복되는 애가 있고 형식 번호도 중복되는 애가 있고. 기본 무장인 쉴드입니다. 정가운데 네오지온의 마크가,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내부는 역시 미사일 들어가 있고, 뭐 심플하네요. 이쪽도 그렇게 막 복잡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팔꿈치 쪽에다가 그대로 장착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beam assault rifle. 옛날에 설정 찾아볼 때는 beam shot rifle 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매뉴얼 보니까 얘는 assault rifle이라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코믹스 이 섬광의 하사웨이에도 등장을 하면서 요걸 들고 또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 자체는 좀 어딘가 복잡한 듯 하지만 되게 심플한 것 같은 <laughs> 디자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이거를 라이플 손에 그대로 들려서 손을 교체해 줍시다. 자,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멋있네요. 흰색이라 그런가 되게 독특하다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 보기 좋습니다. 특히나 쉴드 디자인이 심플한 듯 하지만 이 엠블럼 덕분인지 굉장히 강렬하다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 굉장히 약간 뭐라 그러지 이거를? 의장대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그럼 가동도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 목이 생각보다 자유롭습니다. 이 뒤가 길어가지고 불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움직이기도 하고 목이 앞으로 쭉 빠지고 들어가기도 하고 굉장히 자유로운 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깨 부분, 여기가 굉장히 좀 어깨 장갑이 따로 움직여서 아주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어요. 안쪽에 관절이 뽑혀 나오는 것보다도 어깨가 이렇게 바깥으로 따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팔을 옆으로 들 때 좀 편하게 들어 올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런 큰 버니어를 달고 있거나 어깨 볼륨감이 크면은 가동의 제약이 심한데 그래도 뭐 나름 괜찮은 부분이었어요. 거기다가 안쪽이 또 볼관절이어서 밑으로 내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뭐 다양하게 가동을 시켜줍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어깨가 상당히 큰 거에 비하면은 뭐 딱 맞게 잘 움직인다라는 느낌이었고요. 예, 꽤 잘 움직이죠. 그리고 허리가 저는 당연히 동력선 때문에 엄청 불편하겠지 뭐 사실이었고요. 좌우로 움직일 때 스커트랑 동력선이 같이 걸려서 허리 회전은 조금 불편했어요. 근데 이게 또 숙이는 게 진국이더라고요. 쭉 들어 올려줍니다. 상당히 많이 많이 숙일 수 있더라고요. 고정성이 별로일 줄 알았는데 그렇게 또 별로는 아니에요. 또 액션 취약이 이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커트 가동 제약이 심하다 보니까 지금 위에 길잖아요. 들어 올리면 뒤로 넘어가는 거 보이나요? 딱 봐도 불편할 것 같지만 축 자체가 앞으로 쭉 뽑혀 나오는 가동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골반 자체에 볼관절이 있긴 합니다. 상당히 타이트한 볼관절이고요. 이 관절이 레일 타고 축이 쭉 내려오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축을 앞으로 뺐을 때랑 이렇게 뒤로 넣었을 때랑 골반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무릎 역시나 이중관절인데다가 잘 보면은 요 힌지 부분에 외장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기믹 요즘 많이 채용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프라모델도 그렇고. 그럼에도 근데 무릎 가동 자체는 완전히 굽혀지는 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발목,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뭔가 쫙 하고 옆으로 꺾이는 느낌은 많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발바닥 자체가 가동을 하기 때문에 뭐 액션 취할 때 그런 대로 자연스러운 포즈 나오지 않을까 싶었지만 그렇다고 해도 기본 가동이 좀 딸려요. 뭐 튼튼하니까 상관없나? 일단 발목이 상당히 튼튼하거든요. 서는 거는 문제 없더라고요. 이 발목 같은 경우는 프라모델도 그랬는데 기라도가의 좀 어쩔 수 없는 부분 중 하나 같아요. 그리고 이거 수납용 판넬 있잖아요. 이거 은근 잘 빠져요. 조인트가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요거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앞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총수님의 기체와 함께 나란히 놓아봤습니다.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제가 사이코 도가를 산 거 아니겠습니까? 나이팅게일 옆에는 역시 사이코 도가가 있어야죠. 실제로도 게임 속에, 제가 즐겨하는 게임 속에서도 이렇게 나이팅게일의 어시스트로 사이코 도가가 나오기도 해요. 딱 이 모습으로 이 구도로 나오는데 아주 보기가 좋네요. 자, 가벼운 라이플 액션 포즈 한번 취해봤습니다. 뭐 거의 기본되는 액션이기도 하고 뭐 요거 말고는 이제 빔X라든가 빔사벨 액션 취해봐야죠. 먼저 빔X 포즈. 이게 빔사벨이랑 빔X랑, 이 빔사벨은 수납용인 줄 알았던 거에다가 빔사벨 조인트가 있고 여기는 조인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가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빔사벨 들고 액션 취해봤습니다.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사벨을 길게 잡을 수 있는 꺾인 손목도 들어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포즈 내가 봐도 잘 잡았네 이거는. 어우, 이쁘다. 다음은 판넬 이펙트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보면 이 사이코도가의 본체라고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판넬 이펙트인데, 그 전에 사이코도가용 판넬이 6개가 전개된 게 들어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애니메이션 속 야크트 도가라든가 사자비가 사용하던 판넬이랑 뭐 거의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렇게 판넬이 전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개인적으로 뒤쪽에 도색이 깔끔하게 잘 됐다는 느낌이에요. 보통 이렇게 작은 부분, 뒷부분은 번지기 마련인데 말이죠. 이 판넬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판넬 이펙트 개봉!
자, 이렇게 보면은 이펙트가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들어있습니다. 어? 판넬 얘는 사이코도가 6개 쓰지 않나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이코도가 게 아니라 나이팅게일을 위해서 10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나이팅게일은 판넬이 10개죠. 그렇지만 이제 사이코도가만 하고 싶을 때는 여기서 6개만 꺼내면 쓰면 되는 거고요. 기본은 같으니까 한 개만 딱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여기 이펙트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널찍한 이펙트랑 이런 식으로 뭔가 두꺼운 이펙트, 얇고 넓은 거, 두껍고 조금 비슷한가 사이즈는? 아무튼 두 종류가 들어있는데, 판넬 이펙트 중에 이 볼관절은 요 뿌리 부분이고, 이 판넬 부분은 자, 일반 조인트인데 여기다가 두꺼운 거 먼저 끼워주고 먼저 안쪽으로 밀어 넣어두세요. 그 다음 마개 역할을 하는 이 볼관절이 있습니다. 이 볼 조인트 심어놓고 여기다가 판넬 이펙트를 덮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 판넬을 끼울 조인트 여기다 끼워주고 방금 봤던 이펙트를 이 위에다 씌웁니다. 자, 이 다음에 이 위에다가 판넬을 끼워서 장식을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볼관절이 가동하기 때문에 움직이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죠. 그리고 이펙트를 고정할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큰 건 나이팅게일용이고 이 작은 게 사이코도가용입니다. 근데 조인트가 여기 3mm 조인트에 고정하게 되어 있는데 사이코도가는 이렇게 이걸 조인트를 빼면 요 허리 쪽에 고정하는 조인트가 생겨요. 그래서 빔사벨 조인트를 빼고 이 자리에다가 장착해줍니다. 자, 이렇게 조인트도 생겼겠다. 바로바로 적용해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다시 분해하는데 이 볼관절이 잘 안 빠진다 그러면은 여기에 도구가 하나 있습니다. 요걸 이용을 해서 빼면은 좀 더 편하게 뺄 수 있다는데 잘 안 빠지는 것 같은, 그래도 빠지긴 빠지네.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판넬 전개가 완료됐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전개된 판넬을 안 쓰더라도 어깨에 수납되어 있던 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판넬 펴지기 전 모습을 재현할 수 있는 거죠. 연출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본인 편한 대로 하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허리에 고정되다 보니까 되게 안정적이기도 했어요. 흔들림 없이 아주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코도가에 장착을 안 하려면은 그냥 조인트 이거 분해하지 마시고 여기 3mm 조인트 있다 그랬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베이스에다가 단독으로 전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사이코도가에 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사이코도가를 산 가장 큰 이유, 나이팅게일에다가 판넬 이펙트 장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장착을 하려면은 이 가운데 있는 프로펠러트 탱크를 빼주면 됩니다. 일단은 잠시 빼도록 할게요. 이거 되게 빡빡하거든요. 자, 이렇게 뺀 자리에다가 들어있었던 이펙트를 돌기 있는 부분이 나이팅게일을 향하도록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각형에 쏙 들어가도록.
자, 준비가 끝났으면은 이제 판넬을 하나씩 빼서 장착을 해볼 시간이군요. 자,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아우, 좋네요. 오, 아주 귀요미합니다. 오, 바로 해보도록 하죠. 와, 판넬 장착 완료! 야, 오, 웅장하다. 와, 판넬 10개가 한꺼번에 날아가는 게 되게 압도적이네요. 되게. 와. 역시 판넬이 있는 기체는 판넬이 날려야 돼요. 이렇게. 멋있다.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판넬 이펙트들이 일렬로 쫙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아, 잘 샀네. 이거 하나 딱 보자마자 와, 좋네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혼의 판정판 로봇혼 사이코도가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판넬 이펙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시면은 지금처럼 사이코도가의 6개, 뭐 나이팅게일의 4개, 둘 다 전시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나누어서 해도 충분히 그 존재감은 충분히 나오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롱이었고요. 여러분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빠뿌시!